부아 저기저기 브러쉬 안녕하세요, 도람뿌입니다. 최근 이재명과 민주당이 기어코 대한민국을 씨바 작살내버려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. 아시다시피 오늘 백구십 석 민주당은 세상에 자기들 좆대로 그냥 노란봉투법을 통과시켜버린 것인데 진짜 개 좆됐습니다. 예, 당장 육 개월 뒤부터 시행한다고 하는데, 아니 기업들이 제발 좀 다시 생각해 달라고, 예? 이대로 가다가는 한국에서 기업 못한다고 떠날 거라고 그렇게 난리를 쳤는데 나라 좆대 뭐라고 아주 그냥 기어코 노란봉투법을 씨바 통과시켜 버리니까 진짜 사람 새끼입니까? 예? 앞으로 이 족같은 노란봉투법 때문에 지금 하청 업체들도 파업이 가능하게 됐고 구조조정이나 해외 투자 같은 경영에도 노조의 허락을 맡아야 하며 불법 파업도 배상 책임이 면제가 돼가지고 손해배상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라 이제 원청에서 하청까지 씨바 밥 처먹고 심심하면 그냥 파업에, 예? 데모만 하다가 끝나는 거죠 이제. 예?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손해배상도 못 받아가지고 씨바 심심하면 그냥 파업에 경영 하나하나에도 이제 노조 허락을 받아야 하는 그런 족같은 나라가 되어버린 것인데 진짜 개 좆됐습니다. 예? 기업들 전부 다 떠나고 나라 망하라고 씨바 고사 지내는 것도 아니고 전 세계 유일무이한 이런 악법을 갖다가 기어코 통과시켜 버리니까, 예? 앞으로 국내 기업, 해외 기업, 예? 가릴 거 없이 전부 다 대한민국 탈출해 가지고, 예? 해외 자본의 헐값에 넘어가면은 중국 자본들이 씨발 대한민국 잠식해 가지고 그제서야 노란봉투법 개정한다고 또 아주 그냥, 예? 대한민국을 씨발 팔아먹어 버리는 건 아닌지 진짜 개 좆됐습니다. 예? 답도 없어요. 예?